네, 엑셀을 처음 시작하시나요? 오늘은 엑셀의 가장 기본적인 셀과 행, 그리고 열 선택과 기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능만 알아도 엑셀 작업이 훨씬 쉬워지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는 엑셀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바로 셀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우선은 이제 내가 원하는 셀을 지금과 같이 이렇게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하나의 셀이 선택이 되죠. 자, 그런데 지금과 같이 이제 내용이 담겨 있는 범위를 지정하기 위해서 선택을 하고자 하실 때, 자, 마우스를 이용해서 드래그를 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첫 번째 셀을 선택하시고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끝 셀을 선택하시게 되면 시작 셀과 끝 셀을 선택한 그 연결되어 있는 모든 셀들이 한 번에 범위 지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개의 셀을 선택하실 때 Shift 키를 누르시고 끝 셀을 선택하셔서 첫 셀과 끝 셀을 기준으로 영역 범위 빠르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 혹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범위들을 선택하실 때에는 저희가 기능키 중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따로 떨어져 있는 비연속적인 셀이지만 선택을 복수로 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복사와 붙여넣기 기능에 대해서 안내 드릴 건데요. 자주 쓰는 기능 중 하나가 또 바로 복사와 붙여넣기죠. 그래서 컨트롤 C를 누르면 복사, 그리고 컨트롤 V를 누르면 붙여넣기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보통은 복사와 붙여넣기 옵션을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름, 영역을 지금과 같이 선택을 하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셀 하나를 지정을 하셔서 컨트롤 V 누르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를 시작으로 붙여넣기 가능하실 수 있고요. 자, 또는 급여 영역만 범위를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 보이는 메뉴들 중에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하고자 하는 시작 위치를 잡아주고 자, 마우스 우클릭이죠. 오른쪽 마우스, 그 다음에 복사한 셀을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복사한 셀을 삽입하시는 방법도 가능하시지만 지금 현재 삽입이라는 개념보다는 붙여넣기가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붙여넣기 옵션 중에 가장 첫 번째 보이는 붙여넣기 옵션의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복사를 하는 또 방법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근속 연수가 있어요. 범위 지정을 하신 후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게 되면 플러스 표시 뜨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드래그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내가 복사를 하고자 하는 그 범위들이 붙여넣기 되어지는 것을 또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하고 붙여넣는 방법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걸 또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행과 열의 조정을 할 수 있도록 행과 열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 안내 드려 볼게요. 자, 행과 열의 크기가 너무 작거나 클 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자, 열과 행 사이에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경계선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경계선을 이용해서 보통은 이제 열과 행이 나누어져 있는데, 자, 이러한 경계선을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 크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A열과 B열이 있는데 제가 이름이라는 열을 너비를 조정하고 싶어요. 그럼 A열과 B열의 사이, 자, 여기 보이시죠? 이 경계선을 그대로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각각의 열 너비를 조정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경계선을 가지고 드래그하면 지금과 같이 높이가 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지금과 같이 조정을 하시다가 나는 각각의 열의 텍스트 길이에 맞춰서 자동 조정하고 싶다라고 느끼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자동으로 영역 설정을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자, A열부터 E열까지 이것도 마찬가지 붙어있는 열이기 때문에 Shift 키 눌러주시게 되면 빠르게 범위 설정 가능하시고요. 자, 경계선 아무데나 두시고, 자, 그대로 따닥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각 열의 텍스트 길이에 맞춰서 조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1번부터 6번 행까지 범위 지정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따닥. 어떠세요? 좀 더 빠르게 행 높이와 그다음에 열 너비를 자동으로 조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방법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행과 열을 추가하실 때에는 또는 제거를 하실 때에는 해당 행만큼의 범위를 지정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삭제 눌러주시게 되면 굉장히 직관적으로 빠르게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 D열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삽입을 누르시게 되면 제가 열 하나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앞쪽에 열 하나의 열이 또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선택하시고 삭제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제가 지정한 그 기준에 맞춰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운 내용만 익히셔도 엑셀 기본 작업은 훨씬 쉬워지리라 생각이 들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실 때에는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